작다고 얕보지 마. 내 가능성은 엄청나게 크니까.
저 시련이 두렵다면
꿈인 줄 알았어.
평안하신지요?
주인님과 함께 신나는
227호 온천장에 어서 오세요, 선생님. 이 노도카가
주인님과 함께 신나는
시련이 두렵다면
발키리 경찰학교의 키르나.
우라와 하나코입니다. 앞으로 여러 가지 잘 부탁드립니다. 네? 여러 가지로? 밀레니엄 사이언스 스쿨.
작다고 얕보지 마. 반가워요, 선생님.
모든 만남은 필연적인 것.
아비도스의 스나오카미 시로코. 응. 다시 한번 잘 부탁해.
평안하신지요? 이 말이 더 어울리겠군요. 처음 뵙겠습니다. 미소노 미카, 드디어 등장! 그런 느낌일까? 아, 나와 선생님 사이니까 아이스 브레이킹은 없어도 되겠지? 앞으로 잘 부탁해, 선생님.